안녕하세요. 깍시 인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또 달러 이야기를 이렇게 조금 들고 왔고요. 달러에 대한 이야기 수없이 제가 강조를 했었고, 이 달러의 움직임만 봐도 이 세계 자산의 움직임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대략적으로 조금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달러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좀 언급을 하고 있고요. 오늘의 주제는 이 달러의 수상한 움직임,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해볼까 하고요. 그리고 최근에 나타나고 있는 이 달러 인덱스의 상당한 가파른 흐름, 이 벌써 이 93포인트를 찍고 있고요. 이 코로나 정점이었던 시기에 102포인트까지 이렇게 정점을 찍었다가 지금 무려 이 93포인트까지 이렇게 급격하게 하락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코로나가 극성이었던 3월, 4월에 지속적으로 저는 이 달러 보유는 매력적이지 않다, 이렇게 지속적으로 주장을 했었고요. 그래서 코로나 시기에 적극적으로 만약에 이 달러 매수를 했다면 앞으로 이 몇 년간은 이 상당히 위험해질 수도 있다, 이렇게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멤버십에 한해서도 영상을 지금 제작하고 있는데 벌써 1편에서 9편까지 이렇게 영상이 제작이 되었고요. 예상컨대 이 멤버십 영상을 본 멤버십 회원들께서는 아마 후회는 없으리라 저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의 주제 그럼 시작하도록 할게요. 달러의 수상한 움직임, 그리고 부제로는 아직도 달러를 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본격적으로 보시기 전에 구독은 공짜, 좋아요는 설레는 마음으로 알람 설정도 한번 해주시면 많은 도움이 좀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시작하도록 할게요. 일단 저 깍시는 지속적으로 이 달러를 보유하는 것은 매력적이지 않다고 재차 강조를 많이 했었고요. 그래서 최근 이 달러 인덱스의 흐름을 보시게 되면 이 코로나의 이런 정점을 찍고 이렇게 조금 급하게 흘러내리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과거 코로나 극성이었던 시기, 결국에 이 달러의 유동성과 그리고 온갖 이유를 대면서 앞으로 점진적으로 달러 약세 흐름이 나타날 것이다, 이렇게 수없이 강조를 했었고요. 그런데 이 달러 약세는 흔히 이럴 때 나타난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 첫 번째로는 미국보다 이 미국 외 국가들의 경기가 더 나을 때 이 달러 약세 흐름이 더 가파르게 나타나게 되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는 이 유동성 확장 시기가 펼쳐질 때 이 달러 약세 시기가 더 급하게 나타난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달러 인덱스의 표를 조금 자세히 보시게 되면 대략적으로 2011년 이때부터 이어진 이 달러 약세가, 아니 달러 강세가 이런 식으로 지속적으로 이어져 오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이 최근에 뒤에서도 더 이야기를 하겠지만 이 최근에 이 코로나 피크점, 그러니까 이 초달러 강세였던 이 피크점을 찍고 앞으로 점진적으로 이 고점은 찍었고 이미 점진적으로 앞으로는 달러 약세 흐름이 계속적으로 펼쳐질 것이라 생각을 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 뒤에서 계속적으로 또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일단 달러는 10년 주기로 이 달러 약세와 강세는 돌고 돈다는 것인데요. 그래서 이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 1986년부터 대략 1993년, 그러니까 대략 한 7년, 한 8년 정도의 시간이고요. 이 시기 동안 달러 약세 흐름이 이렇게 지속적으로 펼쳐졌고, 그리고 93년부터 2002년 대략 한 9년 정도 또다시 달러 강세 시기가 이런 식으로 펼쳐졌고요. 그리고 2002년부터 다시 달러 약세 흐름이 2011년까지 또 대략 한 9년 정도 이렇게 펼쳐졌고, 그리고 이어진 달러 강세 또다시 한 9년 정도 이렇게 달러 강세 흐름이 펼쳐졌어요. 그래서 과거 이런 패턴을 보게 되면 달러 약세 7에서 8년, 달러 강세 9년, 달러 약세 9년, 그리고 달러 강세 다시 9년. 그래서 저는 이번 계기를 끝으로 이 코로나를 계기로 해가지고 앞으로는 지속적으로 이 달러 약세 흐름이 다시금 펼쳐질 것이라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이 차트만 놓고 이야기를 좀 해본다면 10년 주기로 달러 약세와 강세는 이렇게 돌고 돌았다. 그래서 이번에도 만약에 맞다면 앞으로는 달러가 약세로 지속될 경향이 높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미국의 이 쌍둥이 적자 확대, 쌍둥이 적자 확대라면 이 미국의 재정과 무역이, 이 무역폭이 이렇게 재정이 적자폭이 확대되는 것을 의미하고요. 그래서 쌍둥이 적자와 이 적자가 늘어나고 줄어드는 것에 이 시차를 두고 달러가 이런 식으로 변모한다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 쌍둥이 이 GDP 대비 재정 적자와 이 달러의 차트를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매우 밀접하게 역사를 두고 이렇게 움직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보게 되면 지금 이 적자폭이 거의 마이너스 10%에 육박하고 이 과거 금융위기 수준에 이렇게 육박하게 돼 있고, 하지만 여기서 약간 조금 눈여겨봐야 할 게 뭐냐면 이 IT 버블 시기, 그리고 금융위기 시기, 그리고 이때는 중국의 부채위기설, 그리고 코로나, 이 시기의 공통점을 보게 되면 이 GDP 대비 재정 적자가 이렇게 가팔라짐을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 시기에 눈여겨봐야 할 게 뭐냐면 초반에 이 미국의 경제가 IT 버블, 이런 버블로 인해서 힘들어지거나 금융위기를 겪거나 아니면 중국의 부채위기로 인해서 이 경제가 이렇게 피해를 점진적으로 약간 영향을 받게 되거나 아니 코로나로 인해서 이 셧다운이 일어나서 위축을 받게 되거나 이런 식으로 경제가 위축이 되게 되면 결국 경기 부양을 하기 위해서 시중에 이 연준은 달러를 이렇게 찍어낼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래서 달러를 이렇게 무분별하게 찍어내면서 당연히 이 부채를 지고 달러를 찍어내는 행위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GDP 대비 재정 적자가 이런 식으로 확대되는 모습을 이렇게 밑으로 향하는 모습을 마이너스 폭을 확대시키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거고요. 그래서 적자가 확대되면 초반에 달러 강세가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현재 미국의 이 쌍둥이 적자는 코로나 팬데믹 대응으로 인해 가지고 GDP 대비 마이너스 10%까지 이렇게 늘어난 상황이고요. 그래서 과거 금융위기 시기를 조금 비교해서 이 시기를 얘기해 보자면 2009년 3월 이 89포인트였던 달러 인덱스가 그 이후에 이 75포인트까지 이렇게 하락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앞으로 이런 추세를 볼 때 점진적으로 달러는 이렇게 갈 것이고 이 시기는 대략적으로 21년이나 22년까지 이 달러화의 약세 추세가 저는 이어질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금 이야기를 이 세계 경제의 이 회복과 연관지어서 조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금의 경우 일반적으로 안전자산의 성격을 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인식하고 있는 이 성격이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성격을 띠는 게 인플레 성격, 인플레 방어 성격을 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과거 전통적으로 보게 되면 이 불안했던, 경제가 불안했던 시기, 이 시기에 금값이 이런 식으로 상당히 이렇게 호조를 띠게 이 방어적인 역할을 띠고 안전자산의 역할을 돈 톡톡히 해줌을 볼 수가 있고요. 그렇지만 우리가 약간 좀 중요하게 봐야 될 점이 뭐냐면 이 금의 본격적인 상승은 이 달러 약세 시기가 본격화될 때 이런 식으로 급하게 상승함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 이런 달러 약세 그리고 과거에 이런 달러 약세 시기에 금의 본격적인 상승이 나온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금 운동에 상승한다는 것은 결국에 이 경기 회복과 인플레이션의 확장을 의미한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금값이 이렇게 상승한다는 것은 이 달러가 약세로 움직이고 있고 이미 시장에서 반응하는 것은 이 시장 자산의 움직임들이 이런 경기 회복에 나름 베팅을 하고 있다. 과거의 이런 시기처럼 베팅을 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자산의 움직임이 이미 경기 회복에 베팅을 하는 모습이고요. 그래서 지금 이런 흐름을 보게 되면 아래 차트의 흐름을 보게 되면 최근 중국의 2분기 GDP가 제가 정확하게 기억 안 나는데 3.8%인가 이렇게 3.6인가 8인가 정확히 기억 안 나지만 3. 몇 프로 정도 이렇게 경제성장률 서프라이즈를 기록했고요. 이런 서프라이즈를 기록함과 함께 위안화 강세가 더 촉발이 되었고 이로 인해서 이 기대 인플레이션, 이 중국발 이런 수요 회복과 이런 인플레이션 심리가 더 수요 회복 기대가 더 더해지면서 이런 수요 회복과 위안화 강세, 인플레 심리는 달러 약세를 더 자극시키는 법이고요.
그래서 이 기대 인플레이션과 위안화 값은 이렇게 점진적으로 비슷한 궤도를 좀 그리면서 나온 걸 볼 수가 있고, 앞으로 이 인플레 기대 심리가 더 높아질 때 위안화도 더 강세를 띌 확률이 더 높아지는 것이고요. 참고로 제가 위안화 값은 이 마이너스 값으로 시중에 있는 그 환율 값을 제가 뒤집어서 이렇게 들고 온 것이고요. 그래서 상승 시 위안화 강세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점진적으로 계속적으로 인플레 자극과 위안화는 이런 식으로 강세를 띌 확률이 저는 높다고 생각이 들어요. 최근 달러화 지수가 급격하게 하락 중이고요. 달러 약세는 흔히 이 미국의 국가들의 경기가 나을 때, 그리고 달러 유동성이 시중에 많이 뿌려질 때, 이런 시기에 달러 약세가 흔히 펼쳐진다. 지금 2011년부터 시작된 이런 제가 9년이나 10년 주기에 이런 약달러, 강달러, 약달러, 강달러 이야기를 했었고, 이런 달러 강세 시기가 이제 마무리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지난 10년간의 달러 강세 시기는 이미 저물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미국의 쌍둥이 적자 이야기를 했고요. 이 쌍둥이 적자와 이 달러는 비슷한 궤도를 보이며 움직인다. 하지만 이 초반에 쌍둥이 적자 확대폭이 커지면 초반에는 달러 강세가 이 대외가 좀 불안정한, 그러니까 경제가 불안정한 국면에서 달러가 강세를 보였다. 하지만 지금 이 미국의 GDP 대비 적자 비율이 무려 마이너스 10%, 과거 금융위기 수준에 육박해 있고, 그래서 저는 앞으로 최소 이 적자 비율이 이렇게 가 있고 달러가 후행해서 움직인다는 것을 볼 때 앞으로 21년에서 22년까지 달러의 이런 약세 추세가 지속적으로 이어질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금 이야기도 했었고요. 금은 인플레 방어자산, 수없이 깍시가 지난 금 영상에서 수없이 많이 강조를 했었고요. 그리고 최근에 이 중국의 GDP surprise, 그러니까 미국은 지금 완전히 삽을 퍼고 있는데 경제가, 중국은 이렇게 생각보다 나은 GDP surprise를 보여주게 되면서 이런 경기 지표는 인플레 기대 심리를 더 키우게 되고, 인플레 기대 심리는 이런 자산들의 움직임을 더욱더 매력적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보면 이미 글로벌 자산들은 이런 경기 회복에 베팅을 좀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고, 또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영상으로 인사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